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영업 꿀팁 공유 시간입니다. 영업을 하다 보면 클로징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아무리 상담을 잘하고 아무리 미팅을 많이 해도 그게 계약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정말 무의미한 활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계약 타율을 올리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께서 고객들한테 그 던져야 될 말들을 못 던지고 그 가장 긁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할까요? 그 가장 불편해하는 부분을 내가 못 꺼내기 때문에 고객들이 부담스러울까봐 얘기를 꺼내지 않았어요 라고 말하지만 그 이면에는 내가 부담스럽게 못하는 방어기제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고객에게 부담을 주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긍정적인 부담이죠. 건강한 긴장감과 건강한 부담을 잘 주는 사람들이 클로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영업을 잘하는 사람들에게는 10명을 만났을 때 거의 8명에서 9명 정도가 계약이 다 들어가고 1명 정도가 좀 변수가 생기는 반면에 영업이 어려운 분들한테는 한두 명 정도만 계약이 흔쾌히 나오고 8명 정도가 계약이 좀 어려워지는, 미루기만 하고 뭐 생각해 볼게요. 근데 또 그걸 믿게 되는 거죠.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그 고객에게 부담스럽게 하는 그 멘트들을 어떻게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가, 그러니까 즉 내가 단점으로 보일 수 있다고 스스로 느끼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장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가에 대한 팁입니다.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제가 고객한테 보험을 가입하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리모델링 제안을 했어요. 근데 그거를 너무 좀 얘기하다 보니까 고객이 부담스럽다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럼 이제 그 부담스럽다고 말을 들으면 초보 설계사분들은 죄송하다고 하거나 아, 많이 불편하셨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겠죠. 그때부터 사실 영업이 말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반론을 정말 잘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그것도 판을 새로 까는 듯한 느낌으로 완전히 고객을 내 프레임으로 넣어버리는 게 필승의 비결입니다. 저라면 그렇게 말할 것 같아요. 고객이 부담스럽다고 만약에 해요. 그러면은 저는 아, 부담스러우셨나요? 좀 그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고객님께서 보험을 가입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다 보상을 받으시려고 가입을 하시는 거잖아요. 좀 어려운 상황이 생겼을 때 보험으로 인해서 해결하려는 어떤 마음 때문에 보험을 가입하시는 걸 텐데, 보험을 청구하셨을 때 그 금액이 커지게 되면 보험사랑 어느 정도 조율이 필요한 순간이 와요. 보험사는 돈을 안 주면 안 줄수록 솔직히 이득이기 때문에 고객 편에 서지를 않습니다. 그럼 그 상황에서 담당자인 제가 나서서 고객님의 보험금을 최대한 올바르게 그리고 빠르게 정확하게 지급이 되게끔 도와드려야 되는데, 제가 청구를 했는데 보험회사에서 뭐 적게 준다는 얘기를 듣고도 그냥 알겠습니다. 안 준다고 하거나 미뤄지는 상황 속에서도 제가 그냥 알겠습니다. 미뤄진대요. 이런 식으로 고객님께 얘기를 말씀드리면 과연 담당자를 잘 만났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지금 느끼셨을 그 부담감과 지금 느끼셨을 그 어떤 불편함, 저는 그것들을 제가 관리하고 있는 고객님들께서 보험금을 청구하실 때 느낄 수 있는 상황에서 담당자한테도 동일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느끼실 어떤 그 불편함은 제가 그만큼 집요하게 보험 가입뿐만 아니라 보험금 받는 것까지도 해드리겠다고 하는 것과 같아요. 고객님께 하나 질문 드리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담당자가 보험금을 받아주기 위해서 집요하게 그리고 부담을 주면서 그 담당자랑 이렇게 논쟁을 한다든지 힘을 쓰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그냥 수능적으로 그냥 안 된다고 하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그것을 전달하기만 하는 담당자였으면 좋겠나요? 아마도 무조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힘써주는 담당자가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듯 제가 지금 부담을 드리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고객님들께서는 보험을 정리하는 거나 추가 가입하는 거나 어떻게 하든 모든 부분에 있어서 부담을 느끼실 수밖에 없다는 걸 저는 알기 때문에 그런 부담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담을 느끼시고 어떤 선택을 하시더라도 제가 그 이상의 관리 그리고 그 이상의 혜택을 꼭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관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뭐 좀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부담을 준다고 말했던 고객의 어떤 그 입장이 아, 이제 당위성이 생기는 거죠. 아, 부담을 주는 게 나쁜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부담을 준다고 했을 때 그거를 해소시키려고 막 죄송합니다라고 하면 이게 문제가 되는데, 그 부담을 주는 게 이게 일 잘하는 사람의 모습이구나 라는 거를 오히려 보여주면서 내가 장점으로 바꿔버리면 고객은 이제 거기서 확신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계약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판을 다시 까는 거, 고객을 나의 프레임 안에 넣는 거를 연습해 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